가보자 가보자.
화이팅 화이팅!
오케이, 지금부터 시작.
아, 지금 시작이야?
오른쪽. 해결해야 돼.
와, 오케이.
아니 아니 마지막에 맞았어요.
맞아 맞아.
뺄게요. 갈게요. 감사합니다.
잠깐만, 뭔가 이상한데?
아니 아니 지금 다 지금 다 지금 다. 나 우리 걸 맞아.
이상한데?
아니야 기분 탓 기분 탓.
가보자 가보자.
어, 나이스 패스.
해결해.
아 잡아.
까비 까비.
안 뛰어줬으면 됐다.
좋다. 나이스 잡고 천천히.
오케이, 좋아 좋아.
까비 까비.
아, 안 됐어요?
아니 안 닿았어 나.
아, 안 닿았어도 내 거긴 해.
형 거기까지 가면 체력 괜찮아요?
받아 받아.
아니 나 여기서 안 내려가.
가봐. 여기서 가봐.
여기가 많거든.
여기서 가봐. 해봐.
아, 좋다. 아, 까비 까비.
아니 뭐야 이거.
아 뭐가 이상한데 이상해. 자 시작.
자, 시작 제대로.
자 이제 시작.
아니 근데 우리 팀 왜 없지?
다 있어요. 다 있어요.
그러니까 아니, 가운데 놓고. 없지?
맞아. 좋다 좋다. 우리 압박 좋다.
압박이 너무 좋아서 그래.
와 이제 자리가
가자.
아, 아, 파이팅!
아 상대 압박 좋다.
바로 상진군. 아, 나이스.
나이스 정원이.
정확하게 정확하게 해야 돼. 정확하게 해야 돼. 지금 여기 여기 분위기.
가자. 가자. 가자.
아, 오케이. 한 명은 나가줘야 돼. 한 명은 한 명은 나가줘.
못 뛰어. 발로 봐야 돼. 발로.
못 뛰어. 그 다리에 맞춰.
와, 나이스 패스. 아, 까비, 아. 아, 민규 좋다.
여기 여기로 오면 돼. 여기 쓰시면 돼.
다시 주고.
그렇지, 민규 앞에도 있어.
못 돌았어, 못 돌았어.
나이스 패스! 자, 받아주고, 나이스, 좋아.
아, 잠깐만. 간다!
천천히 잡고 뒤에 주고.
어, 여기 너무 많아.
아!
됐어!
붙어줘야 돼, 붙어줘야 돼.
아 이거 씨. 안 평온해 이걸 내가 왜?
진짜로. 뭐야, 오른쪽 간다, 오른쪽 간다, 오른쪽 간다.
제가요.
가운데, 가운데.
에이.
나이스 패스! 아, 나이스 컷, 좋아. <laughs>
오케이, 성공, 성공. 작전 성공. 전진, 전진.
뽀로, 뽀로, 뽀로.
감사합니다.
야, 야, 하나, 하나.
천천히. 다시. 다시, 다시.
주고 딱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,
나이스 좋고.
움직여.
두 거리 차, 두 거리 차.
좋고 패스하고.
아, 가운데 가고. 그렇지, 상빈이 어, 다 가고.
가자. 천천히 잘 가.
여기다.
아, 너무 감겼어.
나이스, 됐어. 나이스.
Good.
와, 나이스 패스다.
민규 받아야 돼. 민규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
이거 내려, 내려.
끝까지 가면 안 돼. 받아가야 돼. 받아가야 돼.
리버풀 나가 리버풀.
좋다.
하이. 어, 나이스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이고, 정말이.
아, 움직임 좋았는데.
어, 나이스.
오. 오, 좀 힘들어.
혼자 나이스.
그렇지.
올라가. 어이.
아.
나이스. 잘 때렸어, 잘 때렸어. 나이스.
아, 빠, 빠, 형님.
정아, 이게 나가겠다.
그냥 한번 보여주세요.
내가 볼때 이게 원투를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야. 아, 안 돼. 여기는 그냥 역습 아니면은 개인기량.
아, 저 민규 체력 많이 늘었다.
아이고.
아, 뭐야.
아이!
와우! 나이스 킥.
아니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갑시다. 해보자, 해보자. 해보자, 해보자. 사 대 이, 사 대 이. 뭐야, 오. 왔어, 왔어. 좋아.
뛰어, 같이 뛰어가줘.
왔어! 왔어, 왔어, 왔어. 좋아. 왔다. 와. 좋다. 왔다, 왔다. 까비, 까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좋다. 좋다. 나이스 패스! 아.
한 골만 넣으면 돼, 한 골만. 우리 이겨.
어, 한 골 넣을 수 있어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야, 리버풀 반으로 가자.
왜 이렇게 힘들지?
이긴다.
가줘야 돼. 지금 너가.
나 들었다.
아니 아니 거기 마.
아니 아니
그렇지. 여기 그렇지. 다시 다시 한번 해보자.
온다 온다 온다.
좋다. 다시 가보자.
좋다, 좋다.
야, 잘 나왔다. 끝까지 가! 까비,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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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나이스! 아, 까비. 오오오. 나이스. 나이스 압박, 나이스 압박.
와.
왔다! 와.
연습한 거.
나이스 킥.
우리 거야.
야, 뒤에 간다, 정원아. 뒤에 간다.
아시죠? 아시죠?
와, 나이스 패스다.
우리 목표 한 골만 넣으면 돼.
또 넣어버리기 시작했네. 십이 대 영.
좋아.
하나만, 하나만. 하나만, 하나만.
오히려
아, 좋다.
가자, 오른쪽에 좀 간다.
<laughs> 아, 뭐 기린이 뛰어간 줄 알았어. 어.
와야지, 와야지.
좋다, 갑시다. 아. <laughs> 나이스 컷. 좋아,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야, 오 대 이야, 오 대 삼이야. 와. <laughs> 야, 뭐야. 야, 한 골, 한 골 넣으시게 해드려. <laughs> 나이스.
앞에 형광조끼밖에 없어.
연애 잘하시겠다.
<laughs>
야, 우리 골키퍼 없어. 어차피 없어도 될 거야.
들어가, 그래도 될것 같아.
없어도 될 것 같아, 골키퍼야. 가자.
왔어! 아, 까비. 예. 아, 막공, 막공! 좋다! 까비, 까비.
아.
예, 고생하셨습니다.